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방도 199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부수 하나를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쥐라는 의미의 서부이고요. 대표적인 한자로는 자기 자신, 즉 쥐라는 의미의 서자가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차자가 되겠는데요. 빌다, 빌려 쓰다 라는 의미의 이 차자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돈을 빌어 쓸 수도 있고요. 또 물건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을 빌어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빌어 쓰다 라는 의미의 차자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총 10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차입하다 그러면 돈을 꾸다 그런 뜻이고요. 차용증은 돈을 꾼 거에 대한 사실과 함께 어떤 조건으로 언제쯤 갚겠다라는 내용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용하다 하면 돈을 꾸는 것 또는 물건을 빌려 쓰는 것을 모두 포함합니다. 차관이라고 하는 것은 정부나 은행이, 특히 국책은행이죠. 은행이 외국으로부터 돈을 꾸는 것을 얘기합니다. 차변이라고 하는 것은 복식 부기에서 좌측변을 얘기합니다. 좌측변에는 자산 또는 비용, 그러니까 이제 BS의 경우 자산, 그리고 PL의 경우 비용이 차변에 오게 되죠. 임차하다라고 하는 것은 주로 부동산, 물론 이제 그 동산도 포함할 수 있지만 주로 부동산을 빌어 쓰는 것을 얘기합니다. 임차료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을 빌어 쓰는 것에 대한 대가로 지급하는 비용을 얘기합니다. 차주라고 하는 것은 돈을 꿨을 때 그 꾼 당사자를 얘기합니다. 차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을 빌어 쓰는 것을 얘기하고요. 차명계좌 그러면 은행의 계좌를 본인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개설한 것을 얘기하고요. 한국의 경우에는 차명계좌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전차라고 하는 것은 원래 주인한테 차용을 하지 않고 차용을 한 사람으로부터 다시 차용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전차인 그러면은 차용한 사람한테 다시 차용을 한 당사자가 되겠습니다. 전차는 부동산 그 관련된 규정 또는 법규에 의해서 원 주인의 승인을 또는 동의를 받도록 돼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편이라고 하는 것은 책이라는 의미고요. 책이라는 의미의 편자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해서 총 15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고요. 여기 이제 삐쳐 올린다는 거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책이라는 의미의 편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편자는 우리가 얘기하는, 물론 여기서는 제가 북이라고 표현을 해놓긴 했습니다만은 실제 이런 책이라는 그 의미보다는 이 책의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책의 그 부품에 대한 의미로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는 조금 이따가 단어를 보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편이라고 하는 것은 짧은 스토리, 소설이나 영화 또는 드라마 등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이고요. 소설을 기준으로 할 때 200자 원고지 100매 이내 정도 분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장편은 보통 200자 원고지를 기준으로 할 때 한 2000매 정도 이상 되는 규모로 보시면 되겠죠. 역시 장편도 소설이나 또는 드라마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또는 그 영화 이런 것들을 일컫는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편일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1권, 2권, 3권, 4권 해서 1000권까지 갔는데도 그 흐름이 하나, 한 가지다 라는 뜻으로 단조롭다, 변화가 없이 단조롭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유대교 역사 문헌이죠. 기독교로 보면 이제 구약 성경의 한 책이죠. 150편의 시로 구성된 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고편이라고 하는 것은 연속으로 발행되는 소설이나 또는 드라마 또는 영화 이런 거에서, 또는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연속으로 되기보다는 그 다음, 그 회사에서 만드는 그 다음 영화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중요한 장면만 편집해가지고 홍보용으로 배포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전편과 후편이라고 하는 것은, 전편은 주로 그 영화에서 주로 많이 이제 만들어지죠. 원래 만들었던 영화가 흥행에 성공을 하면 속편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속편을 우리가 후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속편 또는 후편에 대비해서 원래 만들어졌던 영화를 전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편, 중편, 하편이라고 하는 것은 소설을 크게 세 권으로 나누어서 출판을 했을 때 맨 앞에 권, 가운데 권, 맨 마지막 권을 상편, 중편, 하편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고요. 이거를 1편, 2편, 3편 이렇게 물론 붙일 수도 있죠. 우리나라의 그 대하소설 중에서 그 가장 유명한 토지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겠는데 한 16권 정도 아마 나갔던 거로 기억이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사실 상중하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이기 어렵기 때문에 1, 2, 3, 4 이렇게 이제 숫자로 붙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마지막 세 번째 한자는 하자가 되겠는데, 물이란 뜻의 하자입니다. 이 하자는 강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이라는 의미의 하자지만 실제로는 강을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총 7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하천 그러면 강과 시내를 나타내는 말이죠. 하는 강을, 천은 시내를 나타내기 때문에 강과 시내를 나타내는데, 현대 한국어에서는 하천을 시내로 통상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하 그러면 하천을 인공으로 육지에 인공으로 판 것을 얘기합니다. 빙하라고 하는 것은 오랫동안 눈이 내리면서 쌓인 거대한, 거의 대륙에 맞먹는 거대한 그 얼음을 얘기합니다. 특징은 빙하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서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물이 움직인다는 의미로 하자를 쓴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빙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빙산은 빙하에서 떨어져 나가서 바다에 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아차 잘못하면은 거꾸로 생각하기가 쉽죠. 빙산은 육지에 붙어 있는 거고 빙하는 바다에 떠 있는 것으로 거꾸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빙하기라고 하는 것은 지구가 몇만 년 또는 몇십만 년 주기로 추워서 모든 것이, 지구 표면의 모든 것이 얼어붙는 시기가 왔는데 그동안에 네 차례에 걸쳐서 왔죠. 지금 이제 다섯 번째 빙하가 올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그 학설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거는 이제 차치하고 그렇게 전 지구가 꽁꽁 얼어붙었던 그 기간을 빙하기라고 얘기를 하고 1기, 2기, 3기, 4기까지 있었습니다. 은하수라고 하는 것은 은하가 꼭 하천이 흐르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은하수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나 은하수와 은하는 같은 말입니다. 네, 은하라고 하는 것은 별들이 촘촘하게 붙어서 눈으로 볼 때 그렇다는 거죠. 실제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 촘촘하게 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꼭 시냇물처럼 구성된 것을 얘기합니다.
하해라고 하는 것은 강과 바다를 얘기하는 거고요. 도하라고 하는 것은 강을 건너는 것을 얘기하고, 대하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주제를 역사에서 찾고요. 물론 이건 소설입니다. 픽션이죠. 소설인데 주제를 역사에서 찾고 그 이야기의 흐름을 시대적 배경에 맞춰서 전개하는 소설을 대하 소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 제가 예로 들었던 그 토지는 대표적인 대하 소설의 하나죠. 백년하청이라고 하는 것은 백년이 지난들 어떻게 강이 맑아지겠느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중국의 황하 강이 뭐 항상 그 말지를 탁하기 때문에 이 강이 100년이 지난들 강물이 맑아지겠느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일이 할 일 없이 시간만 보내고 성공 이루어질 가능성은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회탈이라고 하는 것은 경북 안동 지방의 하위가 이렇게 돌아오는 듯한 물이란 뜻이죠. 그래서 강이 그 육지를 둘러싸고 이렇게 돌아 굽이쳐서 내려가는 형태의 강이라고 해서 하회라고 얘기를 하죠. 그 하회 마을을 이제 기본으로 하고 있는 별산 굿에 쓰고 있던 여러 가지 탈, 아마 15가지인가 그렇게 되는 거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은 정확지는 않네요. 어쨌든 그 탈 중에 이제 그 웃음 모양의 탈이 지금 가장 유명하죠. 아주 정교하고 손질이 잘 된 탈로 문화적 가치가 대단히 높은 탈이다. 이렇게 이제 탈이 우리 가면이죠. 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하나의 부수, 그리고 각 한자에 대해서 현대 한국어에서 쓰이고 있는 10개씩의 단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또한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어가 어떻게 조성되고 어떻게 운용되는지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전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